사운드. We are p r i s t i n p r i s t i n w e a p r i s t i n e y told me that they w 고 r e singing f 그 r a 곡은 저희 프리스틴의 미니 2집 앨범의 타이틀곡인 위 l 라이크라는 곡입니다. 여러분 네. 잘 들으셨나요? 네 저희가 이렇게 좋은 날에 안양시민 여러분들 만나뵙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저희가 앞으로 준비한 무대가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저희랑 어, 끝까지 함께 재밌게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 그럼 다음 곡으로는 주곡을 들려드릴 텐데 저희 수록곡 알로아와 블랙 위도 들려드리겠습니다. 结婚。